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이천이십사 년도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충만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새해에 많은 사람들이 계획을 세웁니다. 다이어트 계획을 하고 금연을 시작하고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중간에 포기합니다. 어떤 것을 시작한다는 것은 그것을 내가 경험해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작한 그 시작이 끝까지 가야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한 일을 시작하고 나서 열매가 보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실패와 좌절이 오는 것입니다. 이런 나의 모습을 보고 주님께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나에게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내가 아니라 주님입니다. 그 주님께서 나의 조건과 능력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무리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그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시작했으나 지금은 안 되는 것 같고 실패한 것 같이 보여도 믿음으로 계속 버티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한계가 와도 실망이 와도 믿음으로 버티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재판 이야기 가운데 엄마 이야기가 나옵니다. 진짜 같은 가짜 엄마가 있고 가짜 같은 진짜 엄마가 있습니다. 가짜 엄마는 공평을 말하며 솔로몬의 말처럼 그 아이를 반으로 쪼개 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 엄마는 내가 가짜 엄마라는 죄를 뒤집어쓰며 그 아이를 살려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한계에 도달했을 때 그리스도인은 가짜 엄마처럼 세상의 공평과 정권을 말하는 자가 아니라 그래도 옳고 틀림이 아니라 생명을, 예수를 선택하는 자들입니다. 아멘. 세상은 우리를 코끼리 말뚝에 묶여서 더 이상 나가지 못하게 하고 실패했다고 낙인을 찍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한계치가 왔을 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여 나가게 되면 결국 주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어느 여인이 불신 가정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댁 눈치를 보며 주일 예배도 못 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남편이 부모를 떠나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더니 남편이 미국 워싱턴 특파원으로 나가게 되어 마음껏 예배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도 미국 생활 중에 예수님을 믿게 되어 나중에 목사님이 되었는데 그 목사님이 조정민 목사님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믿음으로 계속 버티고 매일매일 성령으로 의지하게 되면 결국 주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움으로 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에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이천이십사 년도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인생의 장애물이 있습니다. 조건의 장애물, 환경의 장애물, 돈이 없는 장애물, 병이 생기는 장애물이 있는 것입니다. 장애물 앞에 포기하면 낙오자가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환경만 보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입니다. 감옥에 있는 사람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에게 기뻐하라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감옥이라는 공간은 갇힌 공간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믿음을 축소시킨 것이 아니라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믿음의 수위를 높여 하나님을 보게 되어 지금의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결국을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되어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중국의 어느 목사님이 핍박을 당하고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어떻게 하는가 기도하는 중에 꿈을 꿨습니다. 배를 타고 가는데 암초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암초를 없게 해주세요 기도했더니 암초가 사라졌는데 또 다른 암초가 반복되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하다가 기도의 내용이 달라졌습니다. 믿음의 수위, 은혜의 수위를 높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암초가 밑으로 가라앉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애, 방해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의 수위가 낮으면 암초에도 그냥 작은 돌에도 걸려서 넘어집니다. 너무 수위가 낮아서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내 안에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만들려 하면 문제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암초 문제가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예수님이 커지면 암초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자의 일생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똑똑한 여자는 이쁜 여자를 이길 수 없고, 이쁜 여자는 결혼한 여자를 당할 수 없고, 시집 잘 간 여자는 자식 잘 둔 여자를 당할 수 없고, 자식 잘 둔 여자는 건강한 여자를 당할 수 없고, 건강한 여자는 세월을 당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 사람들끼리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사람 앞에 비교하여 문제를 만들지 말고 믿음의 수위를 높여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이천이십사 년도는 축복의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덟 가지 덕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덕목은 믿음으로 출발하여 덕을 세우고, 지식으로 말씀의 통찰력을 가지고 나의 주인을 주님으로 고백하여 절제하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럴 수도 있지 하며 정명출도하지 않고 주님 안에 있어 예수님을 닮아가고, 결국 모든 일에 자신의 이익대로 선택하지 않고 사랑을 선택하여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의 내용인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마음대로 살아야 합니다. 나의 마음대로, 나의 욕심대로 살기에 넘어지고 상처 주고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야 예수님이 주시는 풍성한 열매가 임하게 됩니다. 어떻게 많은 열매를 맺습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항상 주님의 마음을 품고 함께 있으면 열매는 주님께서 맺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매가 금방 맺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기다림으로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 시작하면 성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성화의 과정은 예수님의 옷을 입혀주는 과정입니다. 경찰관이 옷을 입으면 경찰관의 사명을 입게 되고 쓰임받습니다. 의사 가운을 입으면 의사로서 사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잘 못할지라도 계속 입고 있으면 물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만들어 주신 의의 옷을 입고 살다 보면 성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미숙합니다. 그 옷이 어색합니다. 그러나 계속 옷을 입다 보면 그 옷에 걸맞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지금은 위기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위기에서 버티게 하고 그 위기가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게 하는 핵심은 겸손입니다. 겸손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탕자인 것을 아는 것입니다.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몇 번의 성공으로 교만하여져서 자신의 옳음만 강조합니다. 요즘 다양한 매체로 통해 자신이 원하는 정보를 얻습니다. 그것이 틀렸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정보인지 아닌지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 정보로 인하여 옳고 틀림을 세워놓고 편을 가르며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커지고 고집이 세고 강하게 표현하고 강하게 말하게 되어 하나됨을 쪼개게 됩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죽종이와 알곡을 판단하게 되어 하나됨을 파괴시킵니다. 그래서 본인도 망하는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위기 때 다툼과 허영으로 누가 잘못했니? 누가 잘했니? 하는 재판장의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그리고 남이 아니라 내가 잘못한 사람입니다. 내가 틀린 사람입니다. 라고 겸손하게 고백해야 나를 살리게 되고 이웃을 살리게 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리고 겸손이라는 것은 무조건 자신을 낮춰 보는 것만 아니라 정직하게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죄인이지 재판장이 아닙니다. 나도 심판받아야 될 죄인일 뿐입니다. 내가 얼마나 심각한 죄에 빠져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겸손으로 가는 첫 번째 발걸음입니다. 자꾸 남의 일에 참견하고 훈수 두지 마시고 나 먼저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합니다. 은혜 받아야 합니다. 나도 먼저 회복받아야 합니다. 나 먼저 충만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나에게서 독이 나가지 않고 은혜가 나가게 되어집니다.
위기 때에 필요한 것은 재판장이 아닙니다. 겸손한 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겸손해야 오늘을 불평하지 않고 지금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교만하여 판단하게 되어 과거에 묶여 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해야 과거의 나쁜 습관에서 벗어나게 되고 복된 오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복된 이천이십사 년도가 되기 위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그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마음은 어떠한 마음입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그리고 미운 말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미운 말은 옳은 말입니다. 상대방을 아프게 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먹더니 당뇨병에 걸릴 줄 알았어. 그렇게 일만 하더니 이혼할 줄 알았어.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되면 상대방에 대해 공감해 주는 말을 하게 되어 샬롬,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 얼마나 힘들었어. 괜찮아. 그랬구나. 함께 기도하자. 그러한 공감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충고의 말을 하지 말고 그냥 들어주세요. 제발 처참한 현실에 다시 확인시켜주며 확인사살하는 말을 끝내길 바랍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상처에 대해 말을 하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며 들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성급하게 상처받은 것에 대해 평가하고 인간적인 경험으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명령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처참한 현실에 고통받고 있는 자를 자신의 일방적인 경험으로 충고하고 확인 사살까지 하지 말고 그냥 공감해 주어야 합니다. 같이 울어주고 같이 기도해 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랑과의 관계 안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곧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비교하고 경쟁하게 하여 공감해주지 못하고 관계를 파괴시키고 계속 정복자가 되려는 것입니다. 계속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해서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이 나도 살리고 내 가정도 살리고 내 이웃도 살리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놓치지 말아야 되는 첫 번째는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까? 동역의 기쁨입니다. 함께 주님을 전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믿음의 진보를 이루는 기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동역의 기쁨이 사라지는 것입니까? 주 안에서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만 있기 때문입니다. 내 기분에 따라, 내 기준에 따라, 내 욕심에 따라 동역했기 때문에 사역조차도 내 욕망에 이루는 수단과 방법이 된 것입니다. 신앙의 동역조차도 인간의 욕망을 이루는 수단과 방법으로 이용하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신앙을 이용하여 자신의 기득권과 욕망을 이루어 창녀와 세리를 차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 명예와 부는 얻었는지는 모르지만 바리새인들 안에는 주님이 없습니다. 그들이 붙잡고 있는 것은 껍데기 기쁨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허기지고 더 배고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에서 핵심은 주 안에서 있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이루고 잡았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기쁨입니다. 미국 서부 개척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금을 찾으려 노력했지만 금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불법 이민자들이 황금이 가득한 굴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미치도록 기뻐한 것입니다. 그 황금을 캐기 위해 더 많은 장비가 필요하여서 시내로 가야 했는데 이것을 비밀로 하고 시내에 있는 철물점에서 많은 물건들을 사가지고 나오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황금을 찾았다는 걸 말했는가? 서로 추궁을 하며 싸우자 그 뒤를 따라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얼굴에 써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황금보다 천배, 만배, 억배 더 좋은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아멘. 영업으로 성공을 이룬 분들의 책과 인터뷰 내용을 읽어보면 그들이 그렇게 성공했던 이유를 언변이 좋기 때문에, 외모가 좋기 때문이가 아니라 그 기사들의 공통점을 보면 확신을 가지고 자동차 판매를 했고 보험 판매를 했고 화장품 판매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내면의 확신을 가지고 판매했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가고자 했기 때문에 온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지도를 받아 왔습니다. 그런데 박수와 환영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매질당하고 감옥에 갇힌 것입니다. 매를 맞아서 잠을 이루지 못해서 기도와 찬송을 부르다가 기쁨이 넘치게 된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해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로마를 향해 가고 있구나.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해 내가 쓰임받고 있구나 하는 기쁨인 것입니다. 옥한흠 목사님이 은퇴 직전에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기자가 묻습니다. 목회자의 행복은 성도들이 말씀으로 순종하고 변화받고 성숙해지는 것이죠. 말을 하니까 옥 목사님이 대답을 합니다. 나 같은 죄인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께 쓰임 받고 있는 것이 행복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기자가 묻습니다. 성도의 변화와 열매는 기쁨이 없습니까? 그러자 옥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 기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내 몫이 아닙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설교를 하든지 목회자로 쓰임 받든지 그 결과는 주님의 것입니다. 부름받은 자의 기쁨은 내가 주님께 붙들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역에만, 그 결과에만 집착하게 되면 피로감과 낙담감과 그렇게 되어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장 열매가 없고 실패한 것 같이 보여지지만 결국 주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열매에 집중하고 숫자에 집중하여 포기하고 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다시 붙잡아야 되는 것은 내가 주님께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내가 주님께 붙잡혀 있다는 것이 최고의 기쁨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그러움이 없고 너에게는 안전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창세부터 계획하신 것입니다. 아담의 죄로 사망에 빠진 우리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시간 개념이 필요 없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신데 일부러 시간 속에 역사 속에 오신 것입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인간에게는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시간 속으로 역사 속으로 찾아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뜻은 나의 죄값을 다 지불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망에서 구원받아 기뻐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답이 안 보이고 십자가에서 죽은 것처럼 보여도 다 이루었다 주님께서 선포하신 것입니다. 지금 악이 이기는 것 같고 힘이 있는 자들이 이기는 것 같지만 정말적으로 예수님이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령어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승리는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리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의지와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쓰나미 같은 폭풍이 와도 이천이십사 년에는 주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하나님의 뜻은 기뻐하라는 것이고 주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사도 바울은 다시 기쁨에 대해 권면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좋은 환경으로 바뀐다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된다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 있을 때 기뻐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서도 주 안에 서라. 사도 바울은 주 안에 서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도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성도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육 절에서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것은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혔고 빌립보 교인들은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긴급 상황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염려 않을 수 있습니까? 걱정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멈출 수 있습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찬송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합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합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나의 염려를 그 공처럼 만들어서 주님께 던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염려를 내가 가지고 있는 자가 아니라 주님께 던져버리는 것입니다. 염려만 환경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염려를 품고 다니지 말고 그것을 주님께 던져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일 염려하기 때문입니다. 내일을 인격화하고 있습니다. 내일을 사람인 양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내일 일이니까 내일 염려하게 하라. 한마디로 내일을 하나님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 일에 참견하는 걸 싫어하십니다. 선악을 판단하는 일은 오직 하나님 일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선악을 판단하려고 하면 그건 하나님같이 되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선악과의 죄인데 원죄입니다. 마찬가지로 내일 일은 하나님의 일인데 자꾸 자기 자신의 일인 양 염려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가 됩니다. 내가 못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맡기면 풀립니다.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풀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기적적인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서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한날의 괴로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이 있듯이 일용할 괴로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날 그날 감당해야 될 괴로움이 있습니다. 기껏해야 하루의 괴로움입니다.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놀고 먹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짊어질 괴로운 삶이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사명입니다. 사명 짊어지는 책임 있는 인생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강해지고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과장의 천재입니다. 한날의 괴로움을 엄청나게 과장해서 죽일 것 같이 느끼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괴로움은 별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냥 씹는 껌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주님께 염려를 맡기면 주님께서 처리해 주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려서 기적을 보아야 합니다. 오늘 주님이 무엇을 주실까 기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주변의 핍박에도 불구하고 계속 소리쳐 주님께 기도합니다. 나를 고쳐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에게 기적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대하고 또 기도하고 기다려서 기적을 만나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이천이십사 년도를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려서 기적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기도하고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버티고 버티어 주님의 기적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